다음은 우리 공동선대위원장 윤상현 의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윤상현입니다. 짧게 하겠습니다. 우리는 체제수호 전쟁 중입니다. 자유민주주의, 법치주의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이재명 한 개인의 유죄를 무죄로 만들고자 법을 바꿔버린 나라. 이게 나라입니까? 아니죠. 괴물나라 아닙니까, 여러분? 이재명 한 개인에게 불리한 판결을 했다고 해서 대법원장을 특검하고 탄핵하고 청문회 세우고 대법관 14명을 30명을 증언하고, 이게 바로 괴물나라 아닙니까, 여러분? 괴물나라 막아야죠. 이낙연 전 민주당 당대표, 전 국무총리께서도 여러분들께 호소하고 계십니다. 제발 괴물나라 독재국가를 막아달라고. 맞습니까, 여러분? 저 윤상현과 이낙연 전 민주당 당대표 정파를 초월해서 정당을 달리하면서도 괴물나라 막아달라. 맞습니까, 여러분? 괴물나라 막기 위해서는 정답은 뭡니까, 여러분? 김문수 아닙니까, 여러분? 기호 2번 김문수가 정답이다. 맞습니까? 정답이다. 맞습니까? 정답이다. 맞습니까? 감사합니다.